지금 새벽 아침 7시 반인데 어디 가시나요?
아, 시작했어? 아침 8시에 중국 틱톡, 그러니까 도우인 라이브가 있어서 지금 라이브 커머스 하러 방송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 저번에 얼마 팔았었죠?
저번에가 사실 저희가 500원 팔았잖아요.
<laughs> 500원 10만 원이거든요?
<laughs> 근데 또 희소식이 있는 게 또 역대급 한번 찍은 적 있잖아요.
그쵸, 그쵸.
5,000위안을 한번 찍었지.
그쵸, 그쵸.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충칭 염경원이 되고 있거든요.
<laughs> 염경원?
<laughs> 지금 충칭에서 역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거의 매일 지금 아침마다 이렇게 방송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목표 금액이 있나요, 혹시?
오늘은 당연히 5,000 위안을 갱신하는 건데 또 모르죠. 또 그 빌어먹을 거 또 웨이꾸이 하시면은. <laughs>
이게 여러 가지 규칙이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엄격해요. 뭐 다이어트 뭐 이런 얘기 하면은 라이브 규칙이 어긋나가지고 방송이 정지되고 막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저희가 아직 뭐 초보긴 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Hello.
자, 보시면 이게 바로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저희가 개인적으로 뭘 빌린 게 아니고 그냥 아는 지인을 좀 <laughs> 통해서 좀 빌려 쓰고 있습니다. <laughs> Real life, real life. 이 친구는 이제 저희 라이브의 핵심, 라이브 핵심 인물 규하라고 역시 저희 동창 88년생입니다. 뭐 인사 좀 해줘. <laughs> 이 친구가 이제 저희의 핵심 인물입니다. 저희 라이브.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쪽이 저희 라이브 하는 장소인데 성주의 의견으로는 이 뒤쪽이 좀 너무 좁아 보인다 해서 카메라 각도를 바꿀 생각입니다. 이게 다 우리 전 대표님 거 <laughs> 제품들인데 우리가 이게 팔 계획이 있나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좀 돼야지. 지불 좀 있어야지.
<laughs> 수수료 짭짤하게 해주셔야지, 그지? 그 카메라 각도를 바꾸면은 이제 이쪽에서 이 오른쪽으로 향해가지고 좀 넓어 보이는 뭐 그 시야적으로 좀 쾌적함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거 마스크팩도 라이브 하면서 시험하면서 그리고 마스크 화장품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국에 많은 화장품 업체 많잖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예. 또 성조가 이렇게 와꾸가 이래도 나름대로 <laughs> 이런 거 전차랑 많이 팔았었잖아, 성조야.
그치.
역대급 찍었었잖아. 또 이쪽에는 저희가 이번에 샀던 그 양품들인데 주로 라면들이 많아요. 저희가 주로 판매하는 제품이 있다기보다는 한국 제품들과 뭐 라면 또 식품들 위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제 불당면 각종 이제 맛을 해서 이런 것도 하고 있고, 사실 이건 지금 돈이 안 남습니다. 그래서 <laughs> 힘 좀 빼고 뭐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불닭도 돈 좀 주지 않나?
주나?
그래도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랬나? 근데 처음에 우리가 불당면한테 좀 무시당했잖아.
삼양이 우리를 안 받아줬어.
<laughs> 그지? 아무튼 저희는 현재 주로 화장품이면 화장품, 식품이면 식품 뭘 정해서 파는 게 아니고 저희가 라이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제 각종 다양하게 팔면서 지금 시청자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좀 정리 좀 해라. 또 이게 성주가 <laughs> 강력 추천했던 좀 논란의 제품인데 아시는 분은 <laughs> 댓글로 달아주시고. <laughs> 또 이쪽에도 이렇게 나름 스튜디오를 구색을 갖춘다고 이게 등이 있는데 이 등에 또 스토리가 있습니다. 성주야. 성주야, 이게 뭐야? 이거 누가 준 거야?
상처가 좋지. 우리 화이팅 하라고. 어제 이것 때문에 제가 싸웠어요.
<laughs> 이것 때문에?
또 싸웠어?
나는 너한테 등도 주면서 잘해주는데 넌 나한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아, 또 잽 한번 맞았구나.
열받아가지고 얼만데?
안 돼, 있지.
야, 돈 줄게 얼만데? 까지 갔다가 딱 렉스했지.
아.
못하잖아.
아, 진짜 했다니까. 근데
이거 좀 소개 좀 안 해주시나요, 이거 맥심? 맥심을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혹시 한국에 맥심 납품하시는 분들 싸게 공급해 줄 수 있으면 좀 연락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니까 맥심이 이게 너무 비싸.
아니 우리가 너무 비싸게 받고 지금 팔고 있는데 꼭 연락 좀 주세요.
혹시 모르지. 싼 가격이 있다면 저희를 믿고 한번 싹 지원해 주시면 저희가 또 한번 기깔나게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맥심이 또 중국에서 인지도가 굉장히 있거든요.
그렇지. 사람들이 맥심을 많이 찾더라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그래?
우리 도우인에 맨날 욕하는 애들이 있어.
아, 그치?
와, 깜짝 놀랐네. 아침에 몇 개를 남긴 거야 얘는.
걔네도 부지런해. <laughs>
아니 한국을 싫어하는 그 악성 팬덤이 있어.
왜 옆에서 욕을 하는 거야 우리한테.
그러니까 우리 라이브룸에 항상 그런 애들 있잖아.
아니 근데 우리를 욕하는 건 아니야 <laughs> 사실.
아, 그렇긴 한데 한국을 욕하는 거지.
우리를 애트를 시켜놨어.
<laughs>
한국을 욕하는 거지.
부지런해, 우리 욕하는 거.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시작해 봐야 되는데, 자, 현재 시간 8시 시작합니다. 이제 Let's go. 오늘의 주투이는 뭐냐?
오늘 이거.
그냥 나.
이거, 아, 이게 좀 개꿀이지, 그지?
유산균이랑 콜라겐이랑 합쳐준 건데, 왜냐면 이게 그 수수료를 많이 주거든. 판매 수수료를 많이 주거든.
<laughs> 몇 퍼, 몇 퍼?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은 저희 직보지에 와서 확인하시고 <laughs> 이게 또 이게 한국에서 좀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가격이니까 몰라.
<laughs> 아, 그런가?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비밀, 비밀. 오케이, let's go. 자, 시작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早上好。
上次买的面挺好吃的，唐小姐，我们卖的都是好吃的面，肯定是因为我们都是喜欢的。哪个咖啡好喝？你说，嘿，金大。
啊，我现在喝，我在喝就是美式咖啡、黑咖啡。
想喝美式的宝宝们就拍12号链接。
嗯。
我想早上喝点甜的，就有点那个了，有点开心了，就是那个농심 신라면吗？是的，是的。
哎，谢谢，
谢谢，关注了主播，谢谢。
关注谢谢，감사합니다。
啊，
哦，不是我带了那个四条，我给老婆喝了吗？
哦，진짜？
哦，老婆说好喝，真的好喝。
哦，
我老婆是每天喝一杯，最多两杯那种。
哦，哦，
你老婆买了没有？
没有，<laughs> 哎，是吃了，所以现在马上要买了。
啊，赶紧한다 下单。
他觉得真的好喝。
哦，看，下单了，宝宝，谢谢宝宝啊。
哦，谢谢。我老婆是重庆的，重庆人觉得好喝，也是中国人也觉得应该好喝嘛，可以试一下。
哦，我们是一边买东西一边聊天，可以大家想了解什么韩国的文化或者想跟我们聊聊天，可以随便打字的，随便可以打字的宝宝们下单了，希望糖尿病人可以喝吗？
嗯，
哇，这个是，哎，尽量不要说啊。
糖尿病？哦， <laughs> 不了解。
哇，这呀，马上딥시크，稍微等一下，马上给你查一下。
哦，<laughs> 你这个，你这个，
哦，应该是没问题，但是我们还是确认一下。
哦， <laughs> 你这个，哦，可以吧？
直播间可以说 DeepSeek 吧？哈哈。
啊，他话有点多，等一下，总结一下，还要看几个因素。
哦，有点话有点多。말 존나 많네, 이 새끼.
选择啊，他呀，DeepSeek 话好多哟，你看嘛，一直说，一直说。
哦。
病方面呢，什么药方面就不能说。
啊，中介建议，中介建议。
哦，可以喝，优先选择黑咖啡，避免添加糖及高热量配料。봐봐， 이렇게 봐봐。 딥시크 说的 딥시크，
负责任，谢谢啊，我们肯定啊，肯定。
这个 딥시크，哦哦哦，明白了吧？
不用给你看，不用不用不用不用给你看。
明白了吧？OK OK。<laughs>
你好，可以代购东西吗？
哦，需要什么东西？
可不可以代购那个江会员的同款能量棒？
张东元？
江会员，是的，他的那个同款能量棒可以代购吗？
啊，강혜원，
哦，
哦，包
我们现在先了解什么东西，搜一下你说的东西，然后能带的话给你带吧，好吗？
是衣服吗？
应该吃的吧，能量棒。
不是，就是一个提神的。
能量棒
啊
啊，能量棒，能量棒，OK，查一下，查一下。
啊，先了解一下，然后再回复一下。
嗯，
先关注我们一下，可以吗？
嗯，可以可以，谢谢
啊啊，奋斗猫，谢谢。
哎呦，呀，声音也好乖呀。
哦，你的声音听起来很好听。
哦，谢谢。嗯，哦，
谢谢。
哦，拜拜。
啊，<laughs> 啊，
<laughs> 这个姑娘说话太温柔了，真受不了。为什么受不了？
为什么受不了？
我们早上一人一杯喝的是这个黑咖啡，这样的。早上需要提神的，可以试一下美式咖啡。哎，对，再来一杯冰美式。얼주가
얼주가
冻死也要喝美式咖啡，韩国有这种说法。啊，불키가
켜, 불 켜.
오빠, 오빠, 오빠. 选美后是应该是美女吧？女生吧，女生吧。
重要吗？
아니, 그러니까, 哎，名字有点像是美女的那种感觉。
<laughs> 啊，比原味的火鸡面这个更粗一点的，比较宽，看一下。
내가 봤을 때 이거 불을 세게 할 필요 없어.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그지? 천천히, 천천히.
号连接，几号连接？
这几号链接，几号链接？
5号链接，5号链接，现在小黄这里直接下单。西游有吗？西游？
CU 便利店吗？你说 CU，我们好久没去过 CU，不知道。
哇，我不是很清楚，我不知道是这个有没有在超那个西游卖的，我这个不好意思，我真的不是很清楚。오빠야, 오빠! 나사 랑 호지면, 나사랑 호지면, 사랑 호지면?
나 호지민 사랑의 그 뜻인 거.
아, 나 사랑 호지면, 아, 니아의 호지면 这个意思吧？
아, 나사랑.
哦，那5号链接赶紧下单，5号链接赶紧下单。
韩语好，韩语好，나도 사랑해 호지민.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아니야, 더 해야 돼 이거.
아니야, 넣으면 더 쫄아.
아, 알아서 하라 그래.
아니, 내가 먹는 스타일이야.
아니, 이게 짜다.
이렇게 볶아 이렇게 해서 먹는다고?
아니, 그 끄라고 지금. 물 없다고.
불 끄라고?
어, 알았어.
막 보글보글해서 있어 보이는데 없다고.
吵吵了，吵，他们在吵架。
오케이, 잘했네, 잘했네.
玄冥后，你去哪个城市？
해볼게.
你在哪个城市？
자, 보자, 어딨냐. 但是你们注意一下哈，这个打开了以后，不是手上沾到吗？
哦，哦，OK，
不要弄眼睛，真的不行，辣的。 자,
哇塞，
이거 하면은辣。
哦，
아니, 보여줘.
<laughs> 이거 해봐.
얼마나. 요 또어라, 네 장이샤.
아이씨.
不是双胞胎，不是双胞胎。
혓바닥까지 보여줄 필요 없네.
자, 就是这个奶油味的粉，你们看，长得是这个样子的，好不好看？
哦，哦，
哦，像白水一样啊。자，
오.
매워요？这个是确实是不是很那么辣。
어이씨. 자, 长得是这个样子。
Shake it.
Shake it, shake it, 哇，你们吃过卡波纳拉吗？卡波纳拉，
Oh my god.
黏黏的，就是卡波纳拉。哦，哦是。
现在在吃的是五花链的火鸡面的那个粉色款，再近一点嘛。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쩐다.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여주라고. 이렇게 딱 들고서 젓가락으로다가.
와!
임영웅 좋아요, 임영웅?
아, 짱, 짱, 이렇게 된 거야, 짱.
존나 많이 좀 들어, 많이 들어, 너무 많이 들어.
아이, 아껴 먹을 건데?
아까 많이 들어서 한번 보여주라고 사람들한테.
알았어, 알았어.
와세이!
야, <laughs> 오,
와세이! 우하변지!
我再尝一个。
와, 와, 口水出来了。
我想推荐吃它吃法。
嗯，
이렇게 这样放紫菜，이렇게 먹는 거야.
哦，
이렇게 这样吃。
哇，啊，
紫菜必须放，
啊，紫菜放了不好吃了吗？
好吃，紫菜必须放。
平平姐，如果有其他厨房用品，我会买。啊，以后我们都会上的。平平姐先关注一下吧，谢谢你。10号链接，10号链接，我们直播间卖的这款。
还有大小不一样的。
嗯，这个就是18厘米的，这是18厘米的，这个比这个小一点哦。아이씨, 뭐야 이거 왜 안 닦았어?
뭐?
아, 이런 씨불.
누가 안 닦았냐?
아.
实在说是国产的，带日货是骗子的，千万别信。啊
내가 제일 잘 나가. 저거 吃的话제일 잘 나가.
啊！欢迎新来直播间的朋友们关注一下直播。First
야!
누구야?
성악.
너 누구니? 아, 성막씨, 谢谢.
성악, 성악.
성악을 울려라!
풍악 아니야?
어.
뒷광라.
와, 진짜 맛있어.
와.
추천! 강력 추천!强力推荐.
感动的不得了的味道，感动的不得了的。我这个是现在不只是国内或者是韩国卖的好，全世界卖的好的这个哦，大家试一下粉色款式，真的是感动的味道。
아. 어.
뭐요? 왜 제주요?
<laughs> 이거, 야, 이것도.
또 누가 했는지 한번 보자. 누가 또 나보여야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laughs> 아, 근데 뭐 나도 나불댔고, 얘도 나불대서.
내가 봤을 때 아까 제가 뭐 쭈이 디자라 그랬어. 쭈이 디자라고.
누가, 얘가?
아니, 그 댓글이 그걸 읽었어. 쭈이 디자마 뭐 하면서.
아.
내가 듣기에는 저거야?
아! 카페? 이거 아닌데? 이거 언제냐? 3월 15일인 오늘 아닌데?
오늘 거 아니잖아.
안 떴나 본데? 다시 켜봐, 다시 켜봐. 오, 뭐야?
어, 뭐야, 되네.
되네.
아니, 상품 뽑는 가능한가? 판션?
안 돼! 정신开始! <laughs> 데이터에 영향 간다고. 와.
어? 상품도 걸 수 있는데?
不知道为什么刚刚直接那个平台有问题吗？出了问题。
刚刚被关了。
샤스 바오바로, 샤스 바오바로.
突然一下被关了，但是没有违规，我们看了一下，没问题。没问题。 다행이다. <laughs> 우리 틈만 나면 违规 하니까 이거 <laughs> 지금 벌벌 돼가지고.
무서워, 무서워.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성진 짜 ZY 蛋白 짜 비타민
这样的，这样的。你们知道 ZY 蛋白的作用，这个我不用我解释了。本来
小孩可以吃吗？小孩
可以这，哦，这里这写的婴儿配方食品。
호박 하나 더 샀어요, 명태 감사합니다. 명태 감사합니다.
좋았어.
복간의 명태 대박 나세요. 복간의 명태
대박 나세요. 然后买一送一，我们这是买一送一，只要这个是老板疯了，사장님이 미쳤어요.
胶原蛋白的小脑都知道吧？就是有点就是，其实我是그러니까
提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这样的这样的。
서비스 달라니 말이 없네요. 서비스 서비스 오케이.
서비스 무슨 서비스?
3 3 2 2 서비스.
누가? 아, 서비스? 아, 뭔 서비스?
免费给你唱歌。
唱一首歌，唱一首歌，可以吗？可以吗？
我本来是刷100块以上礼物才唱歌的，但是免费给你唱歌，好不好？
<laughs>
아니 일단 좀 보여줘. 보여주고.
그래, 내 말은 이거 하다.
아니 거기다가 왜 그렇게?
아니 이렇게.
아니 이게 색깔이 안 보여. 이런 갈색에다가 아니 투명한 데다가 해가지고 아니 투명.
아, 일단 해보라고. 일단 하라고. 여기다 하면 되잖아. 여기다. 여기다 하면 되잖아. 보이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这你看得出来假的还是真的吗？这样，但是我想问一下，这可以看得出来假的还是真的吗？
<laughs> 야,
看得见，谢谢宝宝们。
누구였어? 谁要看的刚才？林小五是不是？
嗯，
林小五满意了吗？怎么样？哦，满意没有？满意没有？呢？
많이了看到了，看到了，他 <laughs> 没有说많이，但是看到。
哦哦，OK OK OK。啊，他还没下单的嘛？等一下。
<laughs> 谢谢你，他说谢谢你。
<laughs> 哦，OK OK OK OK
13 号链接，13号链接，关注了直播，谢谢宝宝们。
OK。아, 명태 씨 화났다.
아 진짜?
명태 씨刚开始直播还没到2个星期，我们需要我们的级别等级要起来了，才好说话给商家，这理解一下嘛。
哦
但是我们拿的价格还是比较靠谱的嘛。
哦。啊，如果你在重庆的话，我可以这里直播间的样品可以送给你，没有问题。
啊，嗯，对对对，감사합니다.
哦，까치리 까치리 까치리 순关注了直播，까치리 까치리 오 뭐야 刷了礼物，谢谢。
까치리 감사합니다. 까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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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뚜리.
오谢谢，呀，一起刷礼物，刷礼物。
我开的是这个麦香咖啡，你们可以看一看里面是什么样子的。反正开都开了，给你们看一下。
3、2、1，上链接。
立，三、
원래 이렇게 한 거야.
3、2、1，链接。
3、2，上链接。这个看，
<laughs> 工作忙，还有上班呢、和学习要早起。
哦。
其实中国也一样，但是韩国文化就是早起要睡醒，要睡醒提神，这样开始的。我按照我了解的话是这样的，所以经常喝咖啡，早上还有吃了饭，饭后也有咖啡。韩国人每天只睡4小时，这个每个人不一样，每个人不一样，也要看做什么工作。
어.
所以说这新闻报道的给中国人知道的是韩国人不睡觉这样的，但是这个其实不是，每个人不一样，每个人的工作的时间不一样。
식곤증 알아요? 식곤증?
吃了饭以后比较困，그러면 또 이거 말하면 또 좀 그런데?
어쨌거나 야 슈이시 <laughs>
睡醒하지 마, 睡醒하지 마. 하나님 结束了吗？我不知道哎。困的时候喝的话，哇，
还可以哦，可以，
你们中文超级好，谢谢谢谢。那给我们点赞一下可以吗？给我们关注一下可以吗？
点关注的时候，在右边下面再点一下这个 <laughs> 小黄车，真的马上要关播了，我们需要你们的关注。这还要糖、香草、香草的酱料，还有就差不多的。
아 이거 진짜 고생이네.
<laughs> 나한테 옛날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단호박차!
해야 돼.
단호박차, 단호박차.
단호박차! 14号链接，14号链接。
的竞争你们有没有看？哦，山里的竞争你喜欢的吗？
哦，我看了，我看了，善意的竞争好看，我看到5集、6集，马上1点了。
哦，我们
我们平时我们播到12点钟左右，但是今天后面你们很多人进来支持我们的直播间了，
我播了5个小时。
对
多直播了1个小时。希望今天新认识的朋友们，明天再来看一下我们的互动一下，好吧？
啊，对对，我们一起玩，我们明天8点钟过来一起玩，可以吗？
可以吗？明天见。
拜拜拜拜。
바이바이습니다.
오케이. 오메 힘들다. 아니 막판에 왜 이렇게 들리지? 지금 이게 라이브가 끝났는데 상황이 굉장히 지금 지저분합니다. 이것저것 음식도 소개해주고 뭐 먹는 것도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커피도 이렇게 <laughs> 까서 보여주고 김도 먹고. 오늘 2789원 팔았네.
아 진짜? 괜찮네.
그리고 거래수가 55, 객단가 61원, 용진쇼루 389.92원. 그러면은 <laughs> 저희가 5시간에서 389원 팔았습니다.
7만 원 정도 벌었네. 벌었지.
벌었지. 야, 2789원이면 그래도 역대 한 3등 하나?
3일
우리 1등이 5천 얼마고.
6,000원 넘었어.
아, 6천 얼마? 이렇게 힘듭니다. 이게 도우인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아직 순항하는 걸 수도 있어.
근데 2주밖에 안 됐잖아.
저희가 live commerce에 대한 경험이 좀 없는데도 그래도 이제 시작한 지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어쩔 때는 6천 얼마 팔고 어쩔 때는 3,000원, 뭐 2,000원. 재수 없어서 규칙 위반하면은 이제 <laughs> 중간에 끊겨가지고 500원 이하 팔기도 하고 그럽니다. 아, 이게 먹고 살기 힘듭니다.
하면서 찍자.
방송하면서 이거 촬영하면서 이게 지금 방송 끝나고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이게 진짜 방송이 이게 쉽지가 않아요. 3,000위안이면은 50만 원 좀 넘게 판 거잖아. 뭐 순이익이 한 300위안이 300위안 좀 넘었나? 390위안? 7만 원 정도 남은 건데 남자 3명이서 지금 뭐 라면 어쩌고저쩌고 팔면서 와, 이게 하는 게 쉽지가 않네. 아, 뭐 아직 이제 저희도 팔로워도 많지 않고 얼마 시작한 지 안 돼서 하는 거지만 저희가 아직 좀 그런 스킬도 부족하고 그 제품 소개하는 능력도 많이 부족하고, 근데 일단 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어로 제품을 설명해야 되는 이게 좀 빡센 게 있는데, 근데 뭐 저희도 나름대로 분석을 했거든요. 다른 한국 사람들도 라이브로 이런 제품 판매하는 거 많이 봤어요. 근데 또 우리만의 강점이 있으니까 또 재밌기도 하고 뭐 하다 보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라는 뭐 생각이 있어서 그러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치. 일단은 목표는 지금 올해가 3월 중순인데 3월 말까지 한 10,000위안 정도를 찍으면 좋겠다. 10,000위안이면 한 200만원 정도 되거든요. 한 200만원까지만 찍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
열심히 해봐야지. 지금 10,000위안을 목표로 일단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아니 사실 만위안이 빡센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 도우인의 웨이꾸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어떤 민감한 단어, 무슨 최고의 효과, 무슨 미백 효과, 뭐 그런 거 있잖아.
가 일단.
그러네. 큰일 날 뻔했네. 최고 뭐 미백 효과, 다이어트 기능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기능적인 거를 강조할 수가 없으니까, 안 그래도 중국어로 설명하기 빡신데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해야 돼. 그러니까 더 말이 안 나와. 근데 그럴 와중에 또 실수를 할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또 이제 라이브 커머스 규칙에 위반돼서 갑자기 꺼집니다, 방송이. 이게 최악이지.
하루 동안 방송 못 하잖아.
그래서 얼마 전에도 자주 그렇게 끊겨가지고 막 500위안 팔고 끝내고 600위안 팔고 끝내고 이런 게 지금 초반에 자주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런 거라도 좀 잘해야 그나마 좀 매출이 잘 오르는데 좀 고려해야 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최근에 업로드가 조금 느려졌거든요. 유튜브 업로드가.
그지?
<laughs> 아침에 맨날 요거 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더 열심히 해야죠. 아, 더 열심히 해야죠.
라이브 끝나고 또 바로 지금 편집하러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로는 달러를 벌고 여기 이걸로는 런민비를 벌고 저희는 지금 외화를 엄청 벌어들이고 있거든요. 저희 진짜 좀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응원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왕홍이 되는 그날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렇지. 파이팅!
파이팅!
아, 好好吃啊！再近一点嘛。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쩌다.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여주라고. 이렇게 딱 들고서 젓가락으로다가.
진짜 맛있어.